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예를 낱낱이 파헤치는 묠니르 채널의 조나무입니다. 오늘은 묠니르 채널을 시청하시는 선생님께서 나눔으로 보내주신 점선자를 리뷰를 할 건데요. 영상을 잘 보고 있고 또 제가 손으로 많이 작업을 한다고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잘 사용하고 감사히 쓰겠습니다. 이번 리뷰는 선물이기 때문에 기존 영상과 같이 장단점을 나눠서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편한 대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이 점선자 같은 경우는 일제 제품인데요. 아쉽게도 생산이 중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아, 이런 아이템도 있구나 라고 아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제품 도구를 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를 보시면 두 개의 홈이 있는데요. 하나의 홈은 1.세선이고요. 하나의 홈은 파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선자를 사용해서 제가 선을 그어봤는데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선이 잘 그어졌고요. 지금 앞에 촬영하고 있는 실장님께서도 선 긋는 거 보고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죠, 실장님? <laughs> 아무튼 자, 지금 제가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고요. 제가 100마디의 말보다는 한번 보여드린 게 낫겠죠. 지금 바로 한번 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선자에서 파선을 그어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파선을 어디에 사용하냐면은 이제 스티치가 들어갈 위치에 파선으로 선을 그어 놓습니다. 기존에는 선으로 일일이 하나씩 그었었는데요. 이 점선자를 사용하게 되면 한 번에 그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깔끔하게 그어지죠. 이런 식으로 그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단지 아쉬운 점은 라운드 파선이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요. 라운드도 있다면은 정말 유용하게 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라운드는 어쩔 수 없이 손으로 그려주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1.세선을 그어볼 건데요. 1.세선이 뭐냐면은 길게 가다가 점 하나 있고 또 길게 가다가 점이 하나 있는 그런 선을 이제 1.세선이라고 하는데, 저는 보통 이제 꺾이는 부분 또는 시접을 접는 부분에 1.세선으로 그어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1.세선이 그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점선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아쉬운 점은 이 점선자가 플라스틱 재질이라는 겁니다. 저희같이 재단 칼을 쓰는 가죽인들에게는 이 플라스틱 재질의 자는 정말 사용하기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점선자는 패턴 제작을 위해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기능적 요소를 잘 사용해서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묠니르 채널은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점선자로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싸주사 제품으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